자, 그러면은 그 다음 페이지로 들어가서 이제 사무엘서로 들어가는데, 결국 우리에게는 큰 주제가 두 개죠. 우리의 삶이라는 것이 캐논과 culture, 성경과 문화, 이 두 축을 씨줄과 날줄처럼 우리가 가지고 사는데, 우리는 문명 속에 살잖아요. 그죠? 이 문명사의 변화도 느껴야 되고, 또 이 문명사 속에 하나님의 말씀을 가지고 이제 살아야 하니까 문명사와 구속사를 우리가 이어가야 되는 것 같아요. 문명이 뒤처져 버리게 되면 갑자기 우리가 쓸모없는 사람이 되는 것 같고, 시대에 뒤떨어진 사람 같고, 시대를 따라가지 못하고, 교회도 문화를 따라가야 하니까. 그런데 또 하나님은 이 문명사 속에서 구원사를 펼쳐가시잖아요. 문명만 따라가다 보면 우리는 그냥 아이덴티티를 잃어버리게 되고 카멜레온이 되겠죠. 강남 스타일로 다 그냥 변해버리게 되면 강남에서 크리스천으로 사는 게 뭔가. 그래서 이 문화를 못 따라가면 우리는 화석이 되고, 문화에 너무 적응을 잘하게 되면 우리는 카멜레온이 되고, 결국 우리는 성육신적 삶을 살아야 하는데, 예수님께서 오셨을 때는 그 AD 1세기 로마 세계 속에서 유대인으로 그 완전한 문화인으로 완전한 <laughs> 주로 예수님이 오신 것처럼 이 시대에 우리가 문화를 따라가면서도 구원사를 이어가야 되니까 이 밸런스를 만드는 게 참 어려울 것 같아요. 사무엘서가 이렇게 문명사적 전환 가운데 있거든요. 블레셋은 이미 철기 문화를 가져왔어. 그리스에서. 그러니까 이 청동기 문화 속에 있는 이스라엘하고는 게임이 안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나타나 별이고 그 블레셋은 모든 군인들이 창칼을 가지고 있는데 이스라엘에서는 사울과 요나단만 <laughs> 창칼을 가지고 곡괭이 가지고 싸워야 하는.
그러니까 이스라엘도 문명사적 전환을 해야 되는데 이 전환을 다윗이 만들잖아. 다윗이 블레셋 가서 다 배운 것 같아. 목숨 구하기 위해서, 자기 목숨 지키기 위해서 블레셋 갔는데 선진 문명을 군사제도라든가 작전이라든가 이 모든 것들을 다 배웠겠죠. 그 문명사적 전환을 다윗이. 근데 다윗은 그 경건을 가지고 또 들어가니까 블레셋화 안 되어버리고 가나안화 안 되어버리고. 그래서 여러분들이 17쪽에 보면 우리가 어떤 문명사적 전환에 있는지 여러분들 이 글을 한번 읽어보시겠습니까? 17쪽 맨 밑에 보니까 배경을 말씀드리자면 여기에 있는 성경 구절은 한국에서 조선시대에 우리말로 번역된 구약 최초의 말씀이에요. 신약은 이미 이수정 번역이라든가 이런 번역을 통해서 일본어로 번역이 되었는데 구약 번역은 1897년 2월 2일 발간된 조선 그리스도인 회보, 아펜젤러 번역 같아요. 아펜젤러가 창간호에서 사역으로 이제 나온 거예요. 1887년 2월 2일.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사무엘이 미스바에서 야호와 앞에 백성을 모으고 무리에게 일러 가라데 이스라엘 족속 하나님 야호와 께서 가라사대 내전에 내가 너희를 인도하여 애굽에서 나오게 하고 애굽 사람과 및 여러 나라의 학대하는 이의 손에 너희를 벗어나게 하였더니. 와, 우리 많이 변했죠. 폰트도 변했고 한글 문체도 변했고 140년? 이제 140년 만에 그땐 이거 다 십자공이 이렇게 <laughs> 심었을 거 아니에요. 구약 성경이 우리말로 나오기까지 구약 성경이 1911년에 완역이 되죠. 그러니까 초기 그리스도인 신문 보면 구약 좀 빨리 번역해 달라.
그러니까 평양 대부흥 할 때 구약 성경 전서가 아직 우리 손에 없었던 거예요. 그러니까 오늘날 우리가 이런 하나님의 말씀을 받는 데는 많은 희생과 헌신이 있었던 것 같아요. 훌륭한 선교사들도 있었고 목회자들도 있었고. 지금은 이제 조선이 아니라 대한민국이 온 세계 이름을 날리고 있는 문명사적 전환을 한국 교회는 해낸 것 같아요. 그런데 이 말씀이 왜 미스바 부흥의 글이 한국 교회의 최초 성경 번역이었을까? 아, 선교사들이 초대교회가 한국의 부흥을 꿈꿨구나. 그 초기 기독교 신문들을 보면 이렇게 좋은 한글이 있는데 왜 이렇게 한문만 가지고 이 나라가 발전을 못하지? 일주일이면 한글 다 깨치는데. 그런 그 안타까움들. 그러니까 이제 한글이 왔고, 우리는 우리말로 성경을 가졌잖아요. 제가 어거스틴에 대한 유감이 뭐냐 하면, 어거스틴이 북아프리카 베르베르족인데 그 당대 최고의 신학자 어거스틴이 베르베르어로 자기 나라 말로 성경 번역을 안 한 거예요. 그러니까 베르베르족이 지금도 북아프리카에 천만으로 알제리, 튀니 지역에 다 흩어져 있는데 나라가 없어요. 그러니까 자기 나라 말로 성경을 가졌다. 일제시대에 다니엘을 읽고, 일제시대에 요한계시록을 읽고, 그 민족 혼, 그러니까 그 코리안 스피릿 가운데 이 복음이 들어와서 정말 혁명적 변화가, 한나의 노래가 실제로 우리나라에서는 실현이 된 거죠. 양반 쌍놈 다 이렇게 철폐되고. 우리는 지금 너무나 많은 걸 가져가지고 감사할 줄 모르는데, 1897년 말씀을 보니까 참 우리가 받은 복이 너무나 크구나. 그리고 초기 그 기독교 지도자들이 교회의 부흥뿐만 아니라 이민족의 부흥을 얼마나 간절히 사모했고 그 부흥의 물줄기가 아직도 이 나라에 흐르고 있다 하는 느낌을 우리가 받게 됩니다. 그래서 이제 사무엘서 안으로 들어와 보겠습니다. 31장인데 우리가 한 20시간 정도 공부를 하는 것 같아요. 그래서 각 장을 30분 정도씩 우리가 공부를 하고 한 10분 정도는 서로 토론도 좀 하면 전체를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사무엘서 제1부는 사무엘의 이야기죠. 옛 질서가 이제 끝나고 새 질서가 시작이 되는데 이 새 질서를 누가 어떻게 짤까요? 대한민국이 해방이 되었을 때 공산주의 질서가 북한의 자리를 잡았고 자유민주주의 질서가 남한의 자리를 잡았는데 그때는 북한이 훨씬 잘 살았죠. 소련이 팍팍 밀어주었으니까 무기도 어마어마하게 북한이 많았고 그 두 체제가 경쟁을 했는데 지금 7, 80년이 지나고 나니까 어느 질서가 역사의 질서였는지 역사의 흐름이었는지 우리가 알게 되는 것 같아요. 이 새 질서는 하나님의 섭리 가운데 이루어졌겠죠. 근데 이 새 질서가 만들어질 때는 죽음을 뚫고 나오는 것 아니겠어요? 그러니까 죽음을 뚫고 생명으로 새 질서가 <laughs> 나오는데 이 새 질서를 만드는 사람이 바로 사무엘이었습니다. 그죠? 근데 사무엘의 삶을 보면 하나님의 인도하심 가운데 자신이 세웠던 사울의 질서를 또 자신이 깨어야만 또 새로운 질서가 <laughs> 만들어지니 이런 비극이 어디 있겠어요. 그죠? 그러니까 새 질서를 만들어가는 그 과정을 우리가 파토스를 가지고 가슴 시리게 또 읽어가야 될 것 같습니다.